예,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깨닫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 일월 이십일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그리고 느헤미야 십 장, 마태복음 이십 장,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한다면 한마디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으로 우리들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얻게 된 축복이 얼마나 많은가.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Christ-like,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찬으로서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복을 얻는 것처럼 우리들도 복이 되어져서 다른 사람에게 복을 줄 수 있는 그 축복을 얻었다. 복받고 복을 나눌 수 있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다. 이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사라가 이삭을 낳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태어남으로 해서 하갈과 이스마엘이 내쫓기죠. 그 사라가 본즉 구 절 말씀을 보면 사라가 그 이삭이 태어난 뒤에 아들 애굽 여인 하갈, 아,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린다. 그것을 보고 그 아들을 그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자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도 허용을 하죠. 그런데 그들이 쫓겨난 뒤에 고, 고통을 당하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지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도움을 얻어 또한 하나님께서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또한 이 하갈과 그 이스마엘도 복을 준다라는 겁니다. 왜? 무엇 때문에? 아브라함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 안에 있기 때문에, 아라, 아브라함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하갈과 이스마엘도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어지는, 또 이후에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또 언약을 맺죠. 그 아비멜렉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음으로 그 아브라함이 얻을 수 있는, 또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좋은 것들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전체 이 백성, 이 민족들도 결국은 누구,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이라는 그 조상 아브라함으로 인하여서 축복을 얻는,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그 씨가 번성이 되어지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으로 축복을 얻게 되어진다는 거죠. 이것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안에서 크리스찬으로서 성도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들은 부족할 것 없지만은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의 믿음, 그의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축복을 얻는 것과 비슷하지 않나. 또한 이제 느헤미야서 십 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의 말씀, 이제 그 성, 음, 말씀을 다 읽고 그들이 회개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십팔 절부터 나오는 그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의 성전을 유지하게끔, 그래서 레위 사람, 레위지파 제사장들을 어떻게 돌본지 십일조를 바친다든지 아니면 어떤 물질을 들여서 어, 땔감을 부족하지 않게끔 한다라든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소를, 성전을 사랑하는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의 마음이, 그들의 행동들이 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 장, 예수님께서 포도원의 품꾼들 일찍부터 시작한 사람이나 또 늦게 들어와서 일한 사람들이나 똑같이 삯을 받고, 아, 그 첫 번째 온 오랜 동안 일하고 삯을 받은 사람들이 불평하는 것에 대해서 어, 그 불평함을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네가 약속한 대로 약속된 것을 받은 것이니까 불평할 일이 없다, 이렇게 책망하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중간 부분 죽음과 부활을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그들의 요구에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 그것은 바로 이, 어, 십팔, 이십칠 절에 나와 있죠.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중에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다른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게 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정말 우리들은 일은 일을 한 품꾼이나 뭐 짧은 시간 일한 품꾼이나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상급을 얻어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먹고 마시며 영원한 생명을 얻어 살아갈 수 있게 된 그 축복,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지금 맹인 두 사람을 고치신 그 말씀들을 보면 우리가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그 맹인들이 어떻게 눈이 뜨어지게 되어졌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셔서 그들의 믿음으로 그들의 믿음에 대한 보답을 해주셨기 때문이죠. 똑같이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그 방법은, 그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생명의 그 보혈의 피로 인하여 우리들은 상급을 얻은 것이고 또한 생명을 얻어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이십 장의 말씀, 이제 바울이 아, 바울의 사역, 바울이 마게도냐, 헬라, 그리고 잘다가 졸다가 떨어진 유두고를 살려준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그 말씀들. 정말 바울을 통하여서 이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없었다라면, 바울이 그 말씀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았다라면 그 사람들이 또 지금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누릴 수 있었을까? 그리고 바울이 또한 고백하는 것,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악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 할지니라. 바울이 하는 지금 말씀은 나누라는 것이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바울이 열심히 온갖 고난과 역경을 겪어나가면서도 당하면서도 주려고자 했던 그 주는 그 삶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복을 얻어 살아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과연 나는 얼마나 복을 받았는가, 그리고 복을 나누며 살아가는가. 가장 먼저는 내가 그 받은, 내가 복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아야 됩니다. 복을 알아야, 복을 받아야 나눌 수 있다는 거죠. 부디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마음껏 받고, 그리고 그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우리들 인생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복이 되어질 수 있는, 복의 근원이, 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아브라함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또 느헤미야의 성도들처럼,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모든 것들을 다 주며 희생하며 살아가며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